자, 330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함수 fx 위에는 접선의 기울기가 6인 접점이 두 개가 있다. 이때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이라고 되어 있어요. 따라서 나는 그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접점이 바로 곡선 위의 점이기 때문에 x에 t를 대입한 y좌표는 t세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2가 되겠죠. 됩니까? 그럼 그 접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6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기울기는 x는 t에서의 미분계수와 같죠. 따라서 f't는 3t제곱 마이너스 6이 나오게 됩니다. 얘가 뭐라는 얘기라고요? 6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3t제곱이 12, t제곱은 4, 따라서 t는 뿔마 2가 나와주는 거죠. 됩니까? 그럼 각각의 두 점을 A랑 B라고 보면 A의 x좌표를 마이너스 2라고 보면 점 B의 x좌표는 2가 되는 거죠. 그럼 각각의 y좌표는요? 마이너스 2를 대입했을 때는 마이너스 8 플러스 12 플러스 2니까 계산하면 6이 나오죠. 그 다음 2를 대입하면 8 마이너스 12 플러스 2가 되면서 마이너스 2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두 점 구한 거죠. 그럼 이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물어봤으니까 AB의 길이는 루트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의 제곱, 따라서 4의 제곱 16, 8의 제곱 64, 그러면 루트 80, 밖으로 빼주면 4 루트 5가 답이 되어주는 거죠. 따라서 답은 4번이네요.